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안식하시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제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안식은 하던 일을 그치고 평안히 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일을 마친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신 그 날을 기념하도록 하셨습니다. 천지 창조는 반복되는 일이 아니라 한 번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천지 창조는 한 번 일어나는 사건이고 그 일을 마친 뒤에 안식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피조물이므로 천지창조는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을 하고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안식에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창조의 일을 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안식에 들어가실 때에 우리도 우리가 스스로 하던 세상 일들을 모두 그치고 안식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세상 일이란 하나님과 분리되어 스스로 느끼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모든 일을 말합니다. 곧 자기 선악의 지식으로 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자기 선악의 지식, 곧 육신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와 반대되는 생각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하는 생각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근심 걱정에 휩싸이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여기지만 실상은 여전히 하나님 밖에 거하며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의 마음은 결코 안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여전히 다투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듭나서 그의 안에 성령을 모신 자라면 반드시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이 서로 부딪히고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이상 그에게 참 안식은 아직 오지 않은 것입니다. 전쟁이 있는 곳에 안식, 평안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리고 그 안식은 그 안식을 이루는 때가 있습니다. 피상적이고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안에 반드시 그 일을 이룰 때가 있습니다. 나의 겉사람이 완전히 멸하여져 죽을 때, 바로 그때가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그 안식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지키라 말씀하신 일곱 절기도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해당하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하나님이 초막, 곧 장막을 치시고 함께 거하시는 바로 안식의 날입니다. 이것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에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물리치고 전쟁이 그쳐 가나안에 안식하게 되는 그 날을 뜻합니다. 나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나팔 소리로 여리고성을 정복한 그날을 가리키고, 속죄일은 일곱 족속을 다 멸하는 날을 말하며 그 일이 그치고 안식하게 된 그날이 초막절입니다. 물론 완전한 안식의 표본은 요한계시록에 나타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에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며 사람들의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도 곡하는 것도 아픈 것도 다시 있지 않은 바로 그 안식하는 날. 이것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만이 가득한 그날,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그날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완전하여지는 그날입니다. 그 무엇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평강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그날입니다. 또 육신으로 말미암는 죄가 없어진 그날입니다. 그날은 내가 완전히 낮아졌을 때, 내가 완전히 죽었을 때 옵니다. 내 혼과 몸까지 모두 하나님께 내어드렸을 때 옵니다. 완전을 누리는 그날, 아무 부족함이 없는 그날. 시편 23편 5절 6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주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머리에 발라주셔서 내 잔이 넘치는 그날. 그리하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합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마귀의 일이 완전히 그쳐지는 때, 오직 완전하고 풍성하고 부요한 하나님으로 가득한 그날, 그것이 참된 안식입니다. 그 완전한 안식의 날을 맞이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